시언's쿨 재밌다. 시언's쿨 재밌다.
시언's쿨 재밌다.
너 재밌다.
시언's쿨 재밌다.
네, 안녕하세요. 영조 송진우입니다. 아, 오늘 시언스쿨에서 이시언과 함께 <laughs> 이시언과 함께 캠핑카로 함께 떠나는 캠핑!
이시언 이 새끼 이시언.
한번 캠핑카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한 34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에어컨 장난 아닌데?
오, 침대도 있어. 이거는 진짜 딱 2명 정도 가면 딱 적합할 것 같은. 보통 최대 몇 명까지 갈 수 있어요, 여기?
6인승 차량이고요.
네.
5분까지는 편안하게 주무시고.
문세윤이 한 명이 있다 그러면은 5명 가능해요?
문세윤 씨요. 그럼 4인승.
아, 그럼 4인조.
내가 왜 오늘 카우보이 복장을 입고 왔냐면은 항상 영화 보면 캠핑카에서 이런 한량들이 있잖아. 저기 진우처럼 청바지도 안 벗고 그냥 누워가지고 저렇게 자는 카우보이들 많단 말이야.
내가 왜 하냐? 아니, 그럼 여기서 지금 옷을 벗고 뭐?
카우보이들이 이런 캠핑카에서 많이 살아. 맥주 먹고, 어? 타이어에 바람 빠지고 나 그런 걸 약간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 위스키병 있잖아.
뭐?
그래가지고. 아, 거기다 위스키 넣어가지고서는 중간중간에 한 잔 해야 되는데. 형, 그러면은 여기서 이따 자는 거는 뭐 정해져 있어요? 아니면은 복불복인가요?
아니야. 지금 우리 유부남 3인방이잖아.
네.
다들 기가 막히게 오늘 촬영 10시쯤 끝나는데 다들 집에 내일 가겠다 그러더라고. <laughs> 아, 그 편하게 하라고. 아, 나 편하게 그 하나 더 잡아놨어, 숙소를.
아.
그 텐트를 하나 더 해놨어.
아, 그래요?
오늘 진우야, 캠핑을 이제 가니까 미리 제가 또 테무에서 캠핑 용품을 좀 구입을 했습니다.
와우.
자, 이 봐봐, 진우야. 이 전체를 내가 다 샀단 말이야.
예. 오늘 돈 많이 들었을 텐데?
아, 지금 한 돈 100만 원 돼 보이겠지만 이게 사실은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신규 회원 코드 입력하면 13만 원 코드를 주는 거야. 거기다가 잘하면 90% 할인. 자, 이게 무엇이냐? 휴대용 샤워기. 물을 이만큼 넣고 촥.
오.
이거 저 캠핑 놀이박스입니다. 랜턴. 다리 벌리는 랜턴입니다, 이게.
이렇게 놓고, 바로 밑에 하려면 이렇게 하고, 피디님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넣고. 네. 자, 얘도 조명이고요. 이렇게 펴서. 이 안에 뭐냐면 가스레인지에 바람 막는 거.
조명을 몇 개를 사? 아, 오, 이것도 조명.
자, 얘도 조명.
조명. 오, 역시 촬영한다고 조명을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우리 아이들이 있는 유부남 친구들 있잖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어요.
굳이 필요 없는데.
필요 없지. 이거 왜 샀냐면은 요즘 애들 전화 받는 거 해봐 이렇게 받더라고. 우리 이렇게 받잖아.
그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밑에 꽂으면은
핸드폰에 꽂으면 된다고요? 아, 진짜? 아, 이어폰 같은 거구나. 여보세요?
들려.
저는 안 들려요.
아, 그래?
네.
안 들리는데 왜 대답해? <laughs> 바로 옆에 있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 아이들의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런 거. 맞아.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의자들 다 샀어. 이거 다 해서 30만 원도 안 나왔어.
네. 근데 거기다가 아까 말했던 뭐 코드 쿠폰까지 하면은
맞습니다. 그러면은 17만 원에 다 살 수 있어요. 이게 다시 한번 말하자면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오.
신규 회원 가입 할인 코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예, 머리 위에 여러분들도 입력을 하십시오. 어우, 야, 잘할 수 있겠지? 갈게요.
자, let's go! 오.
Let's go. 어우, 좋다.
오, 씨. 형, 이 면허증 있는 거죠? 이거.
아, 이게 일종 보통으로 다 되는 거야. 세윤아.
여기 다 보여? 앞에 있는 거? 너 캠핑카 너 아니야?
아, 저 너네, 너다. 일로 올 수 있냐?
일로 오시냐? 일로 오시냐?
알았어, 잠깐만. 아우, 나 차 처음이어가지고.
뭐야?
아, welcome to 형님!
네. 반갑습니다. 뭐야?
Welcome to 시언 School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예, 문 닫으시면 돼요.
어떻게 닫아?
예, 신발 벗으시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어떻게?
예. 그리고 우리가 앉아있을 때는 안전벨트를 해야 된대요.
뭐야 이거? 벨트를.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유.
뭔가 잠깐만, 불안불안합니다, 뭔가 잠깐만.
왜?
어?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저 이렇게 갑니다.
아이고, 아니 그래 와줘. 내가 알아서 가면 되는데.
야, 뒤에 괜찮아?
잠깐만, 뭐가. 아니, 저 멀미날 것 같아요.
왜? 아우, 나 지금 초긴장 상태야, 지금 앞에. 아우.
아, 너무 흔들리는데?
야, 이거 지하철처럼 옆 보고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몇 호선이야 이거?
지금,
1시간 반 걸린다고요? 도착하면 저녁 시간이네? 너무.
배 많이 고픈데. 뭐 사다 놓은 거 없어? 햄버거나 이런 거?
그거는 말고 형님, 그 웰컴 드링크인데 한 잔 드실래요?
아, 세훈이 타자마자 배고프다고 너 컨셉 잡는 거 아니냐?
배고픈 게 아니라 지금 뭐 속에서 나올 것도 없는데 다 나오게 생겼다 지금.
일단 분량 뽑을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들 있어, 뒤에서. <laughs>
뭐 어떻게 지냈어요? 다들? 야, 도착하자마자 무슨 뭐 야 좋다 죽이네 뭐 이런 거 하지 마. 바로 밥 먹자. 어?
아니, 세훈아, 지금 시언스쿨 1교시도 시작 안 했으니까 너무 그렇게들 하지 말어.
진짜로? 어?
지금 밥은 4교시 이후에 드리겠습니다.
거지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너 나 맛있는 녀석들이다 너. 너 나 지금 무슨 뭐 뭘로 모신 거야 지금. 너 아유 내가 지금.
금방 갈게, 세훈아.
아니야, 이제 괜찮아.
와, 이거 어?
이제 괜찮다고.
아, 이제 괜찮아?
진우야.
예. <laughs> 나 이런 표정들이 웃겨. 이렇게 뒤에서 딱 이렇게. <laughs> 이게 막 매력적이야. 와, 캠핑카를 끌고 가지만 펜션을 잡아놨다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는 약간 코 고는 사람 나가서 자고 뭐 이런 용도인가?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나는 캠핑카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 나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그 우리 숙소 있는데 앞에다가 캠핑카를 댈 수 있어요?
네네.
아유 참.
아이고 참 진짜.
아니, 야, 아무것도 안 했어. 나는 지금 시속 30km에서 30km.
예, 캠핑카 처음이라 그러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뭐야 여기야?
다 왔습니다.
다 왔다, 드디어 왔다.
와우. 야, 지금 문세윤 화났어. 빨리 밥 줘야 돼. 자, 지금 도착했기 때문에 자, 시동 끄고 전기선을 연결하겠습니다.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야, 전기차 이거?
이게 이제 발전기를 끌려면은 코드를 연결을 해야 돼요.
아, 연결. 아, 목소리가 좋으니까 실내가 살벌하네. 야, 이거 꽂고 여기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전기 감전. 씨.
일단 이게 고무로 다 돼 있어가지고 전기는 안 통할 안전해요.
예, 사장님. 예, 사장님. 사장님, 불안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뭐래요?
사장님.
요즘에는 노브라가 대세여가지고요.
아니, 운동을 안 하는데 가슴이 왜 이런 거야?
사장님. 아니, 왜 이래, 진짜 운동 안 해?
일단 이거 코드를 꼽았으면은 에어컨을 안 꺼도 전력 이거를 발전기를 꺼도 된다고 했어요 아까.
예, 사장님. 발전기 꺼야지, 그러면.
예. 안에서 발전기 끌어 갑시다. 껐어요?
잠깐 누르고 있어야 된대.
몇 시간 동안?
그렇지? 아, 됐습니다.
이러면 좀 조용하죠. 이제 발성을 안 써도 된단 말이에요.
아, 조용하네. 잘 들려요.
네, 예.
자, 됐어. 이제 이 어닝은 피자. 이거 피는
어닝을
어닝 지금 다 날라. 잘못 피우면 이거 바람 불어서 이거.
뒤집어. 아, 그래도.
너 이거, 뭐,
응. 아니야.
그거 비올 수 있으니까.
제작비 좀 있지? 변상할 수 있지? 이거 작살나도, 그지?
이거 1억 5천이라고 그랬더니?
야, 기안84 돈으로 다 돼.
아, 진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닝을 가는데 아까 여기가 조금 고장나가지고 반자동이래요. 수동으로 조금 이제 당겨줘야 돼요. 여기 혹시 가셔가지고 예, 안 펴지면은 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디? 내가요?
아, 야, 너
당겨주세요.
이거 모자 뭐야? 이거 써야 돼?
써야 돼. 너 웨스턴 느낌 나게.
컨셉 맞춰야 된대.
애리조나 카우보이, 갔다 카우보이. 나는 말을 타고 오질 않네.
말 탔으니까 빨리 갖다 줘.
어떻게 하라고? 어딜 잡으라는 거야?
자, 이거 안 펴지죠?
아, 근데 어딜 땡겨?
당겨주세요.
어떻게 땡겨? 아, 얘를, 오케이.
이거를 앞쪽으로. 예, 그렇죠.
아, 수동.
오케이.
아,
이거를 해서 우리가 적당히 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딱 펴주면 돼요.
우리 테무 의자 다 어디 갔어?
이거 저 몇 킬로까지야? 이거 저 배우분들이니까 아시잖아요.
예.
이런 의자 뒤에 보면은 90kg까지라고 늘 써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한번 저기 체크를.
아, 예.
아, 이거 뭐야, 테이블이야? 야, 이거 잘 펴야지.
옆에 받쳐주는 게 또 있네, 여기.
뭐야?
이거 아닌데?
눌러줘.
눌러줘. 펴줘.
눌러줘.
오케이.
예, 눌러줘.
눌러, 됐어.
여기도 한 눌러줘.
아, 한번 눌러주고 껴주고.
예, 예, 눌러줘.
오케이.
예.
뭐 산소통이 있어. 뭐야 이거?
<laughs> 샤워하는 거예요, 야외.
아, 샤워야.
예, 이동식 샤워.
이게 식량 같은데 느낌이 약간.
예.
요건 이제 간식 식량이고 메인 식량 저쪽 저 차이.
근데 살짝 걱정하시는 게 아까 의자 뒤에를 까보더니 90kg까지라고 써 있어가지고.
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초과가 얼마나?
어? 초과? 아, 오늘 뭐 밥 안 먹었으니까 뭐 1 to 1 정도 되지 않을까? 1 to 1 to 1.
One to one. <laughs> 무지하게 one to one to one.
1 to 1 to. 1 to 1 to. 아, 잘하네 친구가.
무지하게 자식아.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하기는.
잘한다.
주방에서 사왔어.
사왔다고? 이거 닦아야 되는데?
한번 닦아야죠.
<laughs> 여기다 고기 구워 먹으라고요?
이거 이게 안 될.
여기다 고기 구워 먹으라고요, 여기다?
오케이.
아, 한번 해야 됩니다.
어?
아, 한 번 할 정도가 아닌데 이거는. 이거 저 기름으로 다 몇 번 닦아야 되는데. 그럼
우리 중금속 <laughs> 중독.
우리는 대충 나가서 먹고 스태프들 차려드리자고.
그럴까요? 손 좀 닦고 올게요. <laughs>
자, 세훈아, 다 했어?
뭘 다해 다 하긴. 계획이 뭔데 알려줘야 뭘 하지.
내 계획이 이제 바로 식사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근데 식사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좀 도와줄래도 뭘 알아야 도와주지.
일단은 불판부터 불을 이제 올려야 번호로 해야 될 것 같아.
아, 불판 버너로 할 거예요? 아니면 뭐 버너 이 날씨에 버너가 그거 뭐야, 양산이야 뭐야?
원래는 요거는 이제 또, 네.
아, 조명이야?
아까 조명을 한 6개는 샀더라고요.
너도 알다시피 조명이 중요해.
저 감성이 중요하긴 한데 그거 배터리야?
오, 라인, 잠깐만, 라인 먹었잖아, 얘.
너 뭐야?
아니야, 라인.
야, 근데 그 바람보다 자연풍이 더 센데? 여기 강화도 바람이 더 센데 네가 그걸로.
조명 하나만 더 할게. 저기다 걸어. 자, 세윤아, 그럼 일단 맥주부터 줄까?
네, 그럼 뭐 아니야. 나는
<laughs> 고기부터 달래요.
고기부터?
호랑이가 무슨 뭐 풀 뜯어 먹냐? 어?
형, 시현이 형,
맛집이야.
어?
우리가 숯불을 할 거예요? 아니면은 이걸로 할 거예요?
일단 그걸로 하고.
근데 우리 이게 없어요. 이게 아까 진짜 중금속 중독돼요, 아까.
아, 진짜로?
응.
그거 보고 유서 쓰고 먹어야 돼.
숯 여기다 못 붙이냐? 화롯대가 있을걸? 여기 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게 다 이게 잡는 거.
이게서 고정을 시켜, 고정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거기다가?
아, 그거 걸어야 되는 거 이렇게.
이쪽은 아닌데, 진우야?
아, 걸고 오케이, 땡겨. 이거다 이거다. 아, 아니 진우가 똑똑하네.
야, 경기고등학교 나왔어.
어? 어, 진짜야?
어.
아니 왜
왜 나니?
그렇게 잘 배웠어? 그다음 숯을 쌓고, 아, 요거, 예, 아, 일단 이거 빈 건데?
기름이 없는.
이거는 우리 아파트에 와서 일요일날 캔에 버리면 돼. 구멍 뚫어서.
아, 네, 거기 구멍 뚫어가지고 버려야 돼.
구멍 뚫어서 버려야 돼, 캔에.
네, 구멍 뚫어가지고.
아, 이게 나의 완벽한 그림이 바람 때문에 망했어.
세이프가 아웃인데 지금.
사장님, 여기 매점 있죠? 매점에서 가스 안 팔아요? 아, 진짜요?
아, 그렇습니까?
아, 여기 사장님 버프를 받아야 돼. 아, 감사합니다.
세윤아, 새우깡 좀 먹을래?
뭐야? 그거 안 돼, 이거.
세윤아.
진짜, 아, 근데, 위액이 올라온다, 이제, 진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세윤아, 이 먹을 수 있는, 야, 새우회! 새우회!
아, 미안합니다. 고기 빨리. 야, 이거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먹구름이 왜 이렇게 긴 거야?
이게 우리 지금, 아, 시언스쿨에 이렇게 먹구름이라니.
비 온다 그래갖고.
어우, 예, 감사합니다. 오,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시언아.
어?
이거 되겠냐? 이 바람에? 이 바람에 이거 되겠어? 이거 숯 다 날라다닐 것 같은데? 어?
야, 가스버너 불도 안 붙어!
아니, 안 넣었잖아요. 그거 넣었어요?
야, 지금 사람이 진우가 날라가겠어!
진우야! 꺼, 꺼, 그거 안 되겠다, 꺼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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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그런 적도 있어. 막 찍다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접은 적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세윤아, 여기 구멍을 뚫어서 기름을 빼줄까? 아니면 그냥 해줄까?
<laughs> 빼주면 얘 완전히 작살 날 텐데.
그냥 튀긴다 생각하고 먹자. 자, 얘들아, 됐어. 됐어. 그만하고. 진우야, 잘했고. 자. 야, 얘들아, 그림이 좋아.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야, 표정 좀, 세훈아, 좀 미소.
아니, 눈 매워가지고.
너 모자 중절 뭐냐?
몰라, 이거 올려놨는데. 올려놓는 거 아니야, 모자는?
야, 이 진짜 아리조나에서 사온 아리조나 카우보이 모자예요, 이게.
이거 판 다 탄다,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아우, 이거. 아우, 이거 다 탄다. 판이 타, 판이!
아니, 사장님, 혹시 불판 좀 빌려. 예, 예, 감사합니다.
네가 사, 그냥 사.
제가 살게요.
사.
제가 살게요. 아, 술 한잔 마셔야겠다. 아우, 씨. 마실 사람, 진우야.
낚시하시는 거야? 이게 뭐야? 어우, 제로 슈거. 오, 야, 이렇게 미지근할 수가.
아니, 이건 또 뭐야? 얘 또 왜 이래?
아유, 사장님.
예.
아유, 좋으시네. 캐릭터 좋네, 여기서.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붙여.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냥 그거 당장 할 것도 아니고 끄자, 이제. 지가 붙겠지. 오!
Oh my goodness.
Oh my God.
비싼 장비.
Oh my God.
멀쩡한데?
야, 긍정적이네. 다들. 아우, 야, 이것도 또 포기김치를 사왔네.
<laughs> 또 잘라야 돼.
잘라야 돼.
<laughs>
세훈아, 포기하지 마.
답답하네. <laughs> 좋다, 좋다. 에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긍정적으로다가, 어? 늘.
근데 형은 방송하시면서 1박 2일 하시고 훨씬 더 짜증나는 그런 힘든 순간 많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 정도보다 더 짜증나진 않지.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준비 없이 사람을, 어?
거기는 철저하게 준비돼가지고서는
아, 우리가 열심히 하면 준비가 된 걸 딱 선물로 해줘.
보상.
그렇지. 그런 시스템이지.
야, 진우야.
예.
오늘 진솔한 대화를 위해서 18!
몇 년산으로. 아, 이런 또 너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어?
<laughs> 아이고, 세훈아, 나와줘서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아이고, 맛있는 거 빨리 드렸어야 됐는데.
예. 아유, 아니에요. 지금 이제 얼추 고기가 익어가는 모습 보니까 안정적이게 되네요. 심리적으로.
멘트가 좀 안정적이다.
조금 안정적이게 되고. 아, 이게 좀 창문 좀 닫아라, 진짜 가서.
진우야, 창문 좀 닫어.
바람이 너무 들어오니까.
예. 이모님! 창문 좀 열게요!
응, 알았어.
<laughs>
채소 잘 식었지? 여기 벌레 있고 이러지 않겠지?
아예 없어.
어.
야, 너 은근히 그러면 되게 깔끔하다.
야, 뚱보라고 배고플 때 막 집어먹어? 우리가 손을 집어먹어? 나는 절대 그래. 나는 완전 청결주의야. 빡빡.
사실은 이렇게 덩치가 크다고 똥보라고 해서 많이 안 먹는다는 거 아니거든? 근데 국조랑 내가 일본에 갔어.
그럼. 국수는 많이 먹는데.
라면 웨이팅 하는데 그거 못 기다리고 옆에서 카레 먹고 다시 왔다.
근데 걔가 풀어온 게 그게 관리하는 거야.
아.
배고플 때 라면 들어가면 얼마 못 먹거든. 이게 있다니까. 이거 내가 분명 얼마 몇 점 못 먹을걸?
너?
이거 몇 점 못 먹어. 이 컨디션 조절이 지금 안 된 거야. 이건 실패야.
그 카레는 장 운동을 먼저 시켜놓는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먹을 걸 상상을 못 한 거야. 나는 그냥 라디오 끝나고 한 6시에 무조건 먹겠구나 산 거지. 그 몸을 맞춰온 거야. 근데 지금 7시에 넘어갔잖아. 나는 실패한 선수야. 오늘 나 넘어지게 될 거라고 뛰다가.
아.
몸을 엄한데 푼 거야. 엄한데. 경기 시간이 7시인데 몸을 11시에 풀고 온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나한테 오늘 실패한 경기야.
그래도 아무래도 구력이 있으니까 한 두세 골은 넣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지. 뭐 기도하면 잘. 혹시 모르지. 상대가 또 약하고 그러면. 오케이. 그래도 뭐 한마디 해라. 그래도 뭐 왔으니까.
예. 아, 진짜로 나의 진짜 찐친들, 진우, 세훈이 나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네.
아이고, 시언's쿨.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진심이냐?
아, 그럼 웃고 있지 않나 내가 지금?
즐겁네요.
아유, 어우, 위를 소독부터 했네.
이제 먹어도 되지 않냐?
아, 오늘 첫 끼.
한번 먹어보자. 아, 그래도 하나 그냥 한 점.
와.
두 분은 어떻게 만났어요?
야, 그때 우리가 언제 만났더라?
드라마 스페셜 KBS 박성웅 형이 주인공이었고 유인영 동생이 나오고 나 나오고 세훈이 나오고.
드라마 아, 그치. 네가 그때 부동산 청년인가 그랬잖아?
맞아.
부동산 청년.
너는 그냥 이웃집.
나는 피해자지.
너 죽잖아.
죽었지. 눈 뜨고 비 맞으면서 죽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 알았지. 눈 떠! 눈 떠! 그랬는데 눈이 떠지냐 그게? 아, 컷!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눈 떠.
나는 그게 가능할 줄 알았지. 가능하냐? 가능하죠. 눈 뜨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5초 정도.
아, 이제 빡세지.
절대 안 돼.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둘이 드라마에서 만났는데 나도 시언이 형 드라마에서 만났잖아.
맞아. 진우를, 나 진우 만난 게 진짜 되게 진짜 웃긴 게 모던 파머라는 드라마 찍혀서 나랑 이홍기랑 한이랑 거기서 얘가 그냥 대사 치러 온 사람이었어.
알지, 알지. 어.
근데 나는 캐스팅이 없고 리딩을 할 때 메인들 이제 상대 배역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야.
역할이었고.
근데 다 리딩을 못 오니까 나머지 배역들을 대사를 쳐주러 온 배역 리딩.
그치, 그치.
그때 내가 주인공이었고 얘가 그냥 역할 없는 사람이었는데 너무 잘하는 거야, 연기를.
응. 응, 응. 그치, 어.
그래서 끝나고 내가 말을 먼저 걸었어.
어.
아, 연기 너무 잘하신다.
그렇지.
그날부터 이제 친해진 거야.
하, 통마늘도 먹어?
얼마나 좋아.
오케이. 얼마나 좋아.
아, 이거 치길 잘했네. 우리가 힘들면 힘들수록.
응. 아, 야, 이건 안 돼. 이건 안 된다. 큰일 났다. 야, 이거 도와줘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와,
야, 이거 조회수 얼마나 나오려고, 이거.
저기 폭포, 폭포!
야, 야.
와, 야, 나 비 오는 게 너무 좋아.
아니 잠깐만, 나는 비 맞고 있는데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와, 지금 안으로 들어가서 먹는 거 어떠냐?
우리보다 너무나 고생이 많으셔.
응. 그래, 그래. 잘 먹었다.
이동하겠습니다.
응. 그럼 뭐, 놀러 가고, 어?
어? 뭐라고?
배불러, 배불러.
자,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2차로 여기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 바로, 바로.
자, 이거 한 잔 바로! 2차의 메뉴는 바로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BTS 진이 가장 사랑하는 진라면.
아, 뭡니까? 예. 어. 주무시고 내일 여기다 밥 볶아 드세요, 그럼 여기다.
너 가져와서 먹어.
이거 차에서 먹지 뭐 가다가.
오늘 그리고 친구들아, 내가 게임을 또 몇 가지 준비를 했어.
아우, 야, 남자 셋이 무슨 게임이냐, 술이나 먹자.
왕게임.
아이씨.
<laughs> 게임이 아니고 재밌는 영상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가?
과거 영상들을 좀 갖고 왔어. 우와, 겁나 어려워.
아, 이거 옛날 건데, 진짜.
휘둘기지. 이 눈에도
성대모사 가볍잖아. 어? 주연 아버지 만나기 전에.
묵직함이 없고.
주연 아버지 만나기 전이거든.
자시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마저 쉬고 들어간다. 알지, 알지 다.
그럼, 그럼. 어, 부끄러워.
아, 주연사의 이 콜라보.
아,
와.
잘한다.
야, 진짜 오래됐다.
와.
뒤에 박성호 형님 계시네?
아, 다이스 박성호.
개콘에서 오신 거야?
아, 그럼 그때 김준호, 대영도 원래 웃찾사 다 만들고 다시 개콘 갔지.
아?
응.
아, 만들고 간 거야?
원래 개콘 하시다가 웃찾사 했다가 다시 이제 개콘으로 갔고.
만들고 간 거예요? 안 돼서 간 거예요?
도와주고 간 거겠죠.
만들었는데 저기 안 돼서 갔다고 봐야지. 개콘은 화려한 복귀고 우리는 네, 배신자.
그때는. 야, 20년이 지났다, 20년이.
겁나 웃긴다 진짜. 야, 근데 재밌다 이거 보니까.
근데 아 진짜 신기한 게 우리 20대 초반 뭐 21살 뭐 20살 이렇게 생각하면은 완전히 애잖아, 애. 우리가 이런 메이저에서 뭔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못 할 때잖아요. 근데 그때에 벌써 쥐락펴락 하고 있고 메이저에 나갔다는 게
오.
미군이 일본군에게 상해를 입혔으니 그 죄를 묻겠다 하십니다.
좀 톤이 안정적이야, 맞지?
아이치와 난데 와라떼는데 さっさとやくぜ!
어?
이자가 이거 미쳤나 진짜. 그거 내가 어떻게 통계하냐?
아, 연기 잘해.
각자 알아서 해야지. 지사적이 왜 내게 송하요?
이자가 진짜 뭐요?
너 나 쳤냐?
쳤다!
어? 그래 좋다. 여기 미국 공사관 앞이다.
와, 나는 조우진 선배님 진짜 좋아하는데
쳐봐, 더 쳐봐. 컴온!
건호야로.
아직 같이 연기해 본 적이 없어 나는.
야, 내가 뭐 못 칠 줄 알아?
조우진 선배님.
야, 여가 뭐 니 나와말이라 이거야! 나와말이야! 이때가 아마 첫 씬일 거예요.
그만두려고 했을 때야.
첫 씬도 너무 잘했다.
이게 5회에 나오는 건데 저는 미스터 선샤인에 처음부터 캐스팅이 된 게 아니라 벌써 찍고 있었어요. 찍고 있었는데 아는 누나가 전화 오더니 야, 진호야, 진호야, 어? 너 일본어 해봐. 그래가지고 에? 갑자기요? 저 이제 스피커폰이야. 일본어 해봐. 그래가지고 일본어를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그런데 알았어. 좀 이따 전화할게. 그러더니 또 끊어요. 뭐지? 했는데 좀 이따 다시 전화 와요. 진호야, 진호야, 야, 너 미스터 선샤인에서 연락할 거야. 이래가지고 캐스팅 된 거예요.
대박이네, 대박이네.
그 누나가 누구야?
민지 누나라고 <laughs> 만났던 누나가 우리 선배인데 그러니까 이 누나가 나를 되게 선배인데 되게 나를 좋아해주고 나의 뭐 이런 탤런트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해주고.
만났던 누나야? 사귀었던 사람. 너는 안 좋아했고?
아이씨,
<laughs> 아니, 물어볼 수도 있는 거야.
호스트가 흐름 굉장히 끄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오디션을 많이 접선을 해줬었던 누나예요. 근데 그러고서는 이제 대본이 왔었죠. 5회랑 7회 대본이 왔었는데 그때 아까 말했던 저 연기 그만둘까 봐요 라고 했을 때 고식이었어요.
이거 끝나고 했어.
고식이었을 때 멘탈이 엄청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면 알다시피 이병헌 선배님 있지, 조우진 선배 있지, 뭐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앞에서 나는 무명인데 내가 진짜 할 수 있을까? 이런, 그러니까 멘탈이 무너지면은 이게 뭐 행동도 하나도 못 하는데 할 수 있을까? 겁이 엄청나게 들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아, 모르겠다 그냥 하고 안 되면은 내가 망하면은 그냥 연기 그만두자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너무나 분위기가 좋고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 작품으로 얘를 알아보는 사람도 되게 많았었어.
응치를 하고서는 뭔가 다른 이제 오디션을 갔을 때나 다른 시선이 뭐 달라진 걸 느꼈어요?
완전 달라졌지. 응치를 하기 전에는 지하철을 탈 때 아무도 몰랐거든. 마스크를 안 끼고 그렇게 타다가 어느 날 지하철을 탔는데 사람들이 너무 사진을 찍고 좋아해 주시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마스크를 끼고 다녔어. 근데 마스크 끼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끼고 다녔다고? 아, 너무 알아보니까.
나는 이제 연예인이구나.
그때는. 와, 이제 나를 아는구나, 사람들이.
술렁술렁 되는 것도 좋고 막.
그러면서 다 했는데 또 금세 잊혀지.
아이고 무서워서. 어쨌든 오디션을 많이 붙었다. 난 오디션에 뭐 거의 붙은 적이.
오디션 본 적이 없을 거 아니야.
봤지. 개그맨 시험 다 떨어졌고 나는.
오디션 붙은 사람보다 떨어진 사람이 훨씬 더 많죠.
근데 결과적으로 난 그래서 오디션을 보고 붙는 사람 자체가 아, 한 번 붙었다. 마돈나, 천안에서 마돈나로.
나 솔직히 진짜 그거 보고 있잖아. 깜짝 놀랐어.
왜? 내 몸 보고?
잘하는 거야.
야, 근데 막 그거 하나 붙었다 진짜. 아, 셋 다 배우네.
아이씨.
말 함부로 하지 마.
셋 다 배우네.
이런 날씨에 캠핑을 불러가지고.
이거 라면 두 개만 끓일 거니? 세 개야?
세 개, 네 개 끓여.
저 빨리 줘 이제. 저 준비하고 있게.
와. 아, 지금 이자카야 사장님.
아이, 아이 그래서
아! このラーメンは美味しいですか？
라면 おいしいすごい。
おいしいよ。
はい、いただきます。
はい。
スタート。 Wow.
아니. 뭐야, 지금 카메라도 없는데 혼자 저런 <laughs> 비 맞으러 갔어요.
와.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나 진짜 약간 캠핑 오고 약간 비 맞고 나도 원래 저 비 맞고 원래 막 해야 되는 건데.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다 날려. 다시 하자.
이런 멘트 보니까 슬슬 가야 된다라는 느낌.
이거 다 날리고 다시 해. 다시 하고 그대로 오자고. 사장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물 젖어가지고 다 날라갔다고 하고. 그럼 뭐 엔딩 없어요. 그래 이렇게 접어. 라면이 맛있었다 이러고 끝나는 거야?
오늘 뭐 어디 아무래도 소감 한마디 끝났죠? 이제 없지.
엔딩 그냥 뭐 서로 어땠는지를 각자 할 수 있는 성대모사로 또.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광개토 대왕 한번 하겠습니다.
광개토대요?
광개토 대왕.
너 씨.
편집 때 어렵겠어요.
진우 한번.
지금 많지 좀.
무적의 자식아, 오늘 시원이랑 세훈이랑 같이 했는데 자식.
이병헌 선배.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사흘 동안 세상을 볼 수 있다면 나 오늘같이 안 와.
장혁 선배, 장혁 선배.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오늘 시언's쿨 얼마나 좋아!
야, 세훈이 지겠는데 이거 배우한테?
아유, 훨씬 더 많죠. 얼마나 많아.
오랜만에 너무 충격스럽다. 이렇게 40 넘은 남자 셋이 성대모사라는 것 자체가 너무 충격이야 지금. 너무 관객도 없고 아무도 반응도 없고 우리 셋이 무슨 광개토대왕 허 이런 거 하고 앉았고, 이걸 내가 여기서 억지 리액션을 못한 게 나는 정말 아직 때를 안 묻은 것 같아. 그걸 내가 와 광개토대왕 이걸 안 했잖아 우리가. 야, 이렇게 때를 안 묻었어. 이게 지금 또 요 소다팝이 유행이니까 사자보이즈의 소다팝, 주연쌤 버전으로 하나 좀 불러드리겠다.
소다팝이에요?
가사가 영어가 많더라고. 번역을 해갖고.
시언스쿨 재밌다. 시언스쿨 재밌다. 시언 시언 스쿨 시언 시언 시언스쿨. Next level. 절대적 문을 지켜. 야, 너 임마 준비 장다리하고 불러. 친구들 부를 때 이 새끼야 너. 이 자식이 나 여기서 좌절감을.
시원스쿨 재밌다.
너 재밌다.
시원스쿨 재밌다. 시원스쿨 재밌다.
재밌다.
시원스쿨 재밌다.
재밌다.
시원스쿨 재밌다.
재밌다.
Next level, next level.
레벨, 레벨.
아무튼 즐거웠고 택시 왔으니까 가 이제.
그런 거 하지마. 택시 안 불렀는데 택시 왔다 그래. 아, 택시를 안 불렀잖아.
시청자들도 알걸 그거는.
아 그래? 아 근데 그 얘기 안 드렸구나. 저희가 출연료가 20만 이상이 돼야 출연료를 드립니다.
아, 출연료를 줘요? 아예 생각도 안 하고 갔어. 그냥 고기 남은 거 몇 개나 줘.
그럴게요 그러면. 예.
그냥 밥이나 좀 말아 먹게 이런 거 가서.
아무튼 뭐 제가 좀 더 커지면 그때 한번 연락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가을에 우리
아, 가을이 좀 힘들 것 같아.
스케줄이 있나?
아니, 고추 잠자리 잡아야 돼.
10월 16일.
아니, 고추 잠자리 잡아야 돼.
10월 16일 스케줄이 있어 없어? 10월 16일, 14일, 19일, 19일, 11월 2일, 11월 2일, 11월 2일?
아, 있어. 그날 100% 무조건 아파. 열나. 어? 아, 그 19일은 더 힘들어. 19일은 식구 챙겨야 돼. 어? 2일은 안 되지. 11월 2일은 안 돼. 11월 2일이 더더욱 안 돼.
9월 32일.
언제? 9월 32일? 아, 그날 안 돼. 난 스케줄 있어. 방송 있어.
아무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시언's쿨. 안녕.